사람이 있고 얼마나 감사하고 고마운 일이에요. 그런데 유두고라는 사람 삼 층에서 그 턱에 앉았다가 이렇게 그 말씀을 기도지고 뭐 하다가 보니까 훅 떨어진 거예요. 삼 층에서 떨어졌으니까 얼마나 힘들어요. 그러니까 오늘 사도행전이 누가복음이 누가가 썼단 말이에요. 의사가 썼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의사가 그거를 보면서 유두고가 죽었다고 분명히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죽었어요. 죽었어요. 예, 그러니까 유두고가 그 예배 시간에 예배 시간에 진짜 하나님 말씀을 전해줬는데 어떤 청년이 갔다가 뭘 돌다가 떨어져가지고 죽었으니 얼마나 그 예배 드리는 분위기가 힘들고 어려웠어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오늘 사람들에게 얘기하기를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유두고가 떨어져 죽었는데 그에게 떨지 말라. 뭐라고 뭐라고 얘기했어요? 거기 보니까 아, 아, 떨, 떠들지 말라. 떠들지 말라. 생명이 그에게 있다. 그러는 거예요. 떠들지 말아라. 그에게 생명이 있다. 그러면서 이제 떡을 떼어주고 여러 가지 일들을 하면서 그 사람들이 살아나는 청년을 보고 많은 사, 적지 않게 위로를 받았더라. 이제 오늘 본문이 이제 그런 내용. 자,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은 승리교회 성도들에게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가 뭐냐 이게. 첫 번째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밤중까지 계속해서, 아, 여러분 첫 번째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느냐라는 거예요. 제가 하나 번 여러 번 볼게요. 여러분이 신앙생활을 십 년 하고 이십 년 하고 삼십 년 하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그 수없이 많은 설교를 들었어요. 설교를 수없이 많은 설교를 들으면서 어, 그 말씀이 내게 뭔가 이렇게 은혜가 되어지게 되고 힘이 되어지게 되고 오늘 본문을 보면 위로를 받은 경험이 있는가라는 질문을 듭니다. 저 어렸을 때 여섯 살 때부터 신앙생활 해가지고요. 여섯 살 때부터 신앙생활 해가지고 쭉 해가지고 지금까지 제가 뭐 하여튼 스물네 살, 스물다섯 살 신학교 들어갔으니까 하여튼 말씀을 이렇게 쭉 들었죠. 뭐 거의 줄라 빠지지도 않고 계속 교회를 다녔습니다. 근데 제가 제일 첫 번째 은혜 받았던 거는 중학교 일 학년 때. 어느 목사님이 청소년들이여, 청소년들이여 야망을 가져라. 오늘 제가 어, 저 포천에 있는 일동교회 저기 중고등부 헌신예배 가서 설교를 해야 되는데 그 얘기도 잠깐 할 거거든요. 수없이, 그래도 저는 그 중학교 일 학년 때 받았던 말씀, 청소년들이여 야망을 가져라. 그러거든. 야망을 가져라. 큰 꿈을 가져라. 이제 그 말씀이 내게 아주 인생을 살면서 큰 도움이 됩니다. 또 목회를 시작할 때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 나는 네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라. 참으로 나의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하십니다. 그 다음에 제가 우리 목회하다 이십여 년 동안 어느 집사님, 권사님 가시면서 아, 이게 중요합니다. 영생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다.
여러분과 제가요, 예수를 잘 만나서 멸망치 않고 영생 얻는 놀라운 역사를 일어나는 귀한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생전 그러지는 않았는데 오늘 우리 집사님 한 분이 그러는 거예요. 오늘 아침에 말씀 주신 게 오늘 시편 이십오 편 십육 절이요. 주여 나는 외롭고 괴로워 내게 돌이키사 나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나 힘들고 어렵단 말이에요. 괴롭단 말이에요. 하나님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이런 말씀을 예, 줬어요. 저는요, 어제인가 엊그저께에서 받은 말씀이 시편 삼십사 편 십 절이에요. 뭐냐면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예, 그래서 모든 하나님을 찾는 자, 하나님을 찾는 자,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것에 부족함이 없도다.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을 찾는 자 되어서 모든 것에 부족함이 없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제 본문에 보면은 하여간 유독 그 약간 이 사도 바울에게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한 육 일인가 칠 일을 기다려서 하여간 주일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하나님의 말씀 막 전하는 거예요. 시간 가는 줄 몰라, 여러분 시간 가는 줄 몰라요. 예수가 소망입니다. 예수가 믿음입니다. 예수가 사랑입니다. 그러면서 말씀을 막 전하는 거예요. 어? 그다음에 이 유두고라는 사람이 종이고 그러면 피곤하고 힘들고 어려운데 아, 뭔 교회 가서 예배를 드려, 주일날 예배도 아니고 주란 예배를 저는 예배를 예배를 드리면서 얼마나 말씀을 사모하는지 좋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첫 번째 하시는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얼마나 나를 지배하고 있는가, 하나님의 말씀에게 내게 얼마나 은혜가 되었는가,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얼마나 능력이 되었는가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유두고라는 사람은 삼 층에 장통에 창에 걸터 앉아서 졸다가 말씀을 강론하면서 오래돼가지고 지쳐서 힘들고 어려워. 그래서 때로는요, 목사님도 설교를 하다가 뭐 보통 이십 분 할 때도 있고 삼십 분 할 때도 있고 삼십 분 설교를 평상시에 하는데 사십 분, 십 분만 더 오래 해도요, 왜 이렇게 오래 하냐고 막 그럴 때. 목사님이 또 그런 은혜를 받아가지고 또 뭔가 할 얘기가 또, 또 그 말씀을 해도 은혜가 되면 괜찮은데 뭐 연사고 행수가 하면 아주 은혜가 안 될 때가 더 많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제가 하여간 최선을 다해서 하니까 또 오늘 부분에서 떨어져서 정말 죽었다는 거예요. 아까도 말했듯이 유두고라는 사람은 종이었고 하루 종일 힘들고 어렵게 이렇게 생활하다가 또 일하다가 이렇게 저녁에 와서 예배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건 이 누가라는 사람이 사도행전 누가가 썼으니까 죽었다고 얘기하는 거야. 죽었다고. 죽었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러면 또 칠 절에 떡을 떼고 뭐 한다고 그러잖아요.
근데 중요한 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떠들지 말라. 그에게는 생명이 있다라고 해요. 여러분 예배 드리는 거 오늘 시작하는 게 전부 다 예배. 여러분 예배가요. 여러분 살아야 돼요. 여러분 진짜 여러분 주일날 나와서 여러분 열한 시 됐다고 해서 예배 드린다고 해서 우리 예배 드려. 그 예, 물론 예배 드리는 거 오늘 우리 얘기를 하면 주일 낮 예배를 드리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 여러분 이 예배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되고요. 거기에 생명이 있어야 되고요. 그 죽은 자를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차고 넘치는 놀라운 역사가 지금 오늘 얘기하는 거예요. 오늘 유두고라는 사람 죽였는데 삼촌에서 졸다가 말씀 듣다가 예배 드리다가 졸아서 죽었는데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죽은 자를 살리시는데 살아있는 우리들이 이런 문제 저런 문제를 오늘도 기도하셨지만 참 이런 문제 저런 문제 건강의 문제 질병 물질의 문제 여러 가지 문제를 안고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차고 넘치는 놀라운 역사 일어나는 것처럼 오늘도 우리들이 예배드리고 있는 성도들에게 안고 있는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놀라운 역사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요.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차고 넘치는 놀라운 역사 일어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봐요. 예배 드리다가 사람이 죽었어요. 완전한 예배가 아니에요. 뭔가 부족한 예배예요. 부족한 예배가 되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기적 같은 일들을 맛보면서 나가시는 삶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때로는 예배 드리다가 보면 졸기도 하지요. 막 사고가 나기도 하지요. 그러나 이 예배를 드리는 삶 속에 하나님이 만족하지 못하고 불안하고 걱정과 염려가 되는 부분들이 있고 불안한 적이 있지만 하나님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며 나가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때로는 우리들이 예배 드리면서 설교를 잘 못할 수 있어서 설교 말씀을 잘 안 들릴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오늘의 삶 속에 영과 진리로 예배하며 나가시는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예배하는 자를 찾고 계십니다. 너무너무 감사하고 제가 오늘 <laughs> 우리 김현희 목사님 보고 예배 시간에 조금 일찍 오라고 그랬어요. 제가 오늘 예배 끝나고 더 가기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제가 제가 일찍 오니까 제가 편하고 얼마나 감사해요. 근데 요한이가 딱 들어와서 아이고 할렐루야. 영진이 왔다 또. 우리 오늘 예배 드리시는 사람은 진짜 승리교회는 다 드려서 와서 예배.
하나님이 승리교회를 통해서 정말 하나님의 은혜, 능력, 권능, 축복이 흐르시는 놀라운 특별히 여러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거예요. 교회 이름 승리교회예요. 여러분, 여러분과 제 삶 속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는 생명을 공급받으며 나갈 수 있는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여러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이 여러분과 제가 갖고 있는 문제를 왜 해결 안 해주시는 거예요? 해결해 주셔요. 해결해 주실 것을 믿고 의지하고 따라가는 귀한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입니다. 여러분, 먼저 오늘 우리들 삶 속에 내 몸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며 나갈 수 있는 귀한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내 몸을, 너희 몸을 하나님 앞에, 그러니까 여러분 예배 드리는 이 한 시간을요 하나님 앞에 집중하는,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내게 나에게 생명을 주시고 나에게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말씀을 주시옵소서. 나에게 말씀을, 이 말씀이 내게 살리고 나를 변화시키고 나에게 힘을 주시는 말씀을 주셔서 내가 힘있게 멋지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그래서 나는 이래야 돼요. 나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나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나는 믿음으로 도전하는 사람입니다. 왜요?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하나님이 있기 때문에 오늘 하나님의 자녀로서 여러분과 제가 불가능한 일에 도전하며 나갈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차고 넘치는 놀라운 역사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가 뭐냐면 생명이 살아나는 기적이 있어요. 자, 오늘 보면 십 절 말씀 해봐요. 예. 사도행전 이십 장 십 절 뭐라고 그랬어요? 자, 바울이 내려가서 시작. 바울이 내려가서 그 위에 엎드려 그 몸을 안고 말하되 떠들지 마라. 생명이 그에게 있다 하고. 여러분 진짜요, 여러분. 제가요 오늘 예배드리고 있는 우리 승리교회 성도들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믿으면서 여러분들을 갖다가 비난하고 비판하고 막 야, 그따구로 어떻게 살아가느냐, 응, 응, 그러냐라고 할 때 떠들지 마라! 담대하게 얘기할 수 있는 사람 되시기 바랍니다. 제가 그런 거예요. 또 아까 얘기했어요. 하나, 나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여러분, 내가요 하나님 예수님의 피값으로 산 여러분들을 멋지게 살아갈 수 있는 소망과 기쁨과 감사가 넘치시는 위대한 일들을 감당할 위대한 사람들이에요.
여러분의 앞으로 미래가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르는 거거든요. 중간에 포기하거나 낙심하지 말고요. 중간 평가하지도 말고요. 끝까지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근데 오늘 얘기하신 게 뭐라고 했어요? 우선 떠들지 마라. 막 사람이 죽었으니까 얼마나 웅성웅성 거리겠어요. 예배 시간에 한 사람 죽어 그 얼마나 난리가 났겠, 당연히 난리가 나죠. 그런데 사도 바울은 보는 시각이 달라요. 사람들은 현상에서 사람이 죽었다는 얘기만 얘기하는데 하나님, 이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그 시간 사람이 죽었으면 하나님이 그에게 생명을 주셔서 살리겠다는 것. 그 다른 사람들은 다 죽음 얘기하는데 이 하나님의 사람은요 생명을 얘기하는 거예요. 제가 오늘도 여러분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꾸 이 세상에 살면서 절망하고 낙심하고 안 되는 얘기, 힘들고 어렵고 고달픈 얘기를 수없이 많이 들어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롭게 밤낮 힘들고 어렵고 고달픈 얘기만 듣지 말고 생명을 살리시는 소망이 있는 기쁨이 있는 말들을 하면서 나갈 수 있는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나에게 소망이 있습니다. 나에게는 희망이 있습니다. 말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그러는 거예요. 오늘 사도 바울에게 생명이 그에게 있다. 아니다. 오늘 생명이 유두, 어, 유, 유두고에게 있다는 거예요. 생명이 우리 승리교회 성도들에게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의 삶 속에 유, 어, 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유두고라는 사람이 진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서서 사명의 자리로 옮겨져 갈 수 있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절망하고 낙심하고 있을 때도 여러분 그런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그러는 거죠. 영진이 이렇게 왔어요. 우리 요한이 왔어요. 이제 나이 스무 살 넘어갔어요. 이제 군대도 갔다 왔어요. 이제는, 이제는 부모님에게 뭐 용돈을 타고 뭐하고 이렇게 살아가, 물론 아직도 그럴 나이긴 하지요. 그런데 가면 갈수록 뭐가 돼야 될까요? 이제는 내가 뭔가 인생을 살면서 어떤 직장을 다녀야 될지, 또 어떻게 돈을 벌어야 될지, 그러면서 이제 인생을 살면서 점점 점점 가져오면서 부모님께 용돈을 드릴 수 있어야 되고, 앞으로 내가 갖고 있는 꿈꾸는 것들을 해 나가기 위해서 무엇을 준비를 해 나가야 될 건가, 물질적인 것들은 어떻게 되어야 될 건가, 여러 가지 복잡한 얘기들을 가지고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우리들도 마찬가지. 오늘 우리들 삶 속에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막막하고 힘들고 어려울 때 주신 사명이 무엇인가. 그래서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예를 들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목사님이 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뭐 사범이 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뭐 경찰이 되겠습니다. 뭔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는 빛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예배드리는 삶 속에, 어? 오늘 예배드리는 삶 속에 유두고라는 사람이 가장 은혜 받는 사람. 왜냐면 졸다가, 아우, 참 예배를 드리다가 졸다, 아, 예배를 드리다가 하나님 말씀을 듣다가 졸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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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서 죽었는데 다시 살아나는 놀라운 역사를 하고 또 말씀을 사모하면서 나아가는 사람으로 바뀌어지고 변화되었다는 거예요. 은혜의 자리에 있는 거예요. 은혜의 자리. 오늘도 오늘 삶 속에 은혜가, 내가 예배드리는 것이 뭔가 뭐 부족하고 힘들고 어렵고 뭔가 할 때 하여간 잘 안 되고 꼬이고 할 때 모자라고 부족하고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여전히 사랑하시고. 자, 요즘에 우리 새벽 기도하는데 뭐냐면 호세아, 호세아를 하나님께서 음란한 고멜에게 음란, 아유, 그 음란한 여인을 데리고 고멜이라는 사람을 데리고 와가지고 자식을 낳아라 그러면서 여러 가지 사역을 하는데, 아, 오늘도 그다 우상숭배하고 음란하고 뭐. 근데 제가 요즘 깨달은 건 뭐냐면 호세아를 통해서 깨달아지는 게 뭐냐면 아주 음란하고 음란하고 뭐하고 하는 건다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호세아를 사랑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이 더 많다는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요, 하나님의 사랑을 진정으로 체험하며 나가는 귀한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기 자신이 잘못한 걸 회개하면서 나가긴 나가야 돼요. 하나님이 절대로 한 사람도 포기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한 사람도 낙심하지 않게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승리께 왜? 왜? 아, 우선 제가 날마다 전도하면서 뭐라고 해요? 자꾸 가끔가다 저보고 전도하면서 매일같이 그렇게 전도, 그따구 전도하냐고 뭐라 뭐라 하면서 뭔가 열매를 맺어야 되지 사람들한테 뭐 내세울 게 있어야 되지 않겠냐. 어? 밤낮 전도 열매도 없으면서 밤낮 그렇게 하냐 그러는데, 그래도 나는 사람들이 오지 않는다 하더라도 날마다 가서 예수, 어, 뭐 예수란 말에 예수님들한테도 말하지도 않지만 날마다 그냥 복음을 전하면서 전도하는 사람, 전도하는 행위 해 나가고. 근데 중요한 건 제 마음속에 지치지 않겠다는 거예요. 아무 어쨌든 뭐라고 해도 간에 내가 십 년, 십삼 년 동안 이렇게 해왔음에도 불구하고 지치지 않는데 하도 나가도 그렇고 안 와도 나는 때를 어떤지 아는 거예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데 이르기를 원하노라 하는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 말씀, 그 말씀 하나 붙잡고 가는 거예요. 하나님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잖아요. 그러면 이 세상에 다 예수 믿지 않는 사람 태반이잖아요. 그러니까 누군지 모르지만 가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 예수의 향기를 나타낼 수 있는 사람이 있어야 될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생명이 살아나는 역사를 맛보며 나가는 귀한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설교를 못할 수 있어요. 복음만 있으면 됩니다. 예수가 있으면 됩니다. 설교를 다 듣지 못할 수도 어때요? 괜찮아요. 간절한 마음으로 귀를 기울이고 순종한 믿음이 있으면 됩니다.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걸, 어우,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역전할 수 있는, 역전하리라. 여러분, 역전승하며 나가는 귀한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오늘 파리 올림픽 오늘 아마 끝나야 되는데 여러 가지 얘기 많이 해요. 근데 탁구 얘기를 잠깐 하자면, 금메달 땄죠. 내가 전진이라는 그 선수는 중국에서 귀환한 걸 알았는데 이은혜라는 사람이 귀환해가지고 중국 사람인데 한국 사람으로 귀환했어요. 어, 그 양경자라는 사람인가? 하여튼 그 사람이 픽업해가지고 와가지고 하는데, 근데 이번에 다른 게 뭐냐면 이은혜라는 사람이 그 세 사람을 그 신유진인가 그, 그 하고 해서 하는데 시작하는데 기도하라고 그래요. 기도. 끝나고서 또 기도하고. 그 사람이 뭐 팔등인가 팔 이가 항상 올라갈 때 기도하고. 근데 정말 그렇죠. 중국에만 있었으면 하나님을 알지 못할 수도 없었는데 그래도 한국에 와서라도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기회가 되고 또 이 올림픽을 하면서 많은 일들 할 때도 아, 그 자리에서 기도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간다는 건 참 대단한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요 어디를 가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낼 수 있는 귀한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중요한 게 뭐예요? 여러분 열한 시 예배 드리는 것도 예배지만 여러분의 삶의 예배는 더 귀한 예배예요. 여러분 열한 시 예배 드리는 이 예배도 귀하게 소중하게 여길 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시는 귀한 예배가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사 절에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그 다음 십이 절에 자, 오늘 그 사람이 사람들이 시작 사람들이 살아난 청년을 데리고 가서 적지 않게 위로를 받았더라. 적지 않게 위로를 받았더라. 예배 속에 생명이 있고 부활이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교회의 정체성을 넘어서 세태기가 더 그러니까 저거 요즘에 다 힘들고 어렵다고 얘기해요. 교회가요, 아 진짜 희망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교회가 가면 갈수록 힘들고 어려워지죠. 그러니까 여러분 남 얘기하지 말고 우리끼리 하죠. 여러분과 제게 예배를 통해서 생명을 공급받고 희망을 가지고 나갈 수 있는 삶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여러분에게 생명을 부어주고 생명력 있고 성장하면서 나갈 수 있는 삶. 주님이 어떻게 세상을 이겼습니까? 교회는 완전히 몰락해가고 있는 시대에 자주 예배를 드렸습니다. 예수님 혼자서 예배드리고요, 혼자서 기도하고요, 삼 년 공생애를 살면서 십자가를 지셨어요. 그리고 성령이 오셔서 교회를 세웠어요. 여러분, 교회는요 예수님 중심으로 인생을 살아갑니다. 그래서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을 은혜를 자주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무한한 가능성을 맛보면서 나갈 수 있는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도 그래요. 떡을 떼요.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요 교제 나누는 게 얼마나 중요한 일이에요. 여러분 주일날 와서 예배만 딱 드리고 그냥, 그냥 가버리고 그러는 것보다 여러분 예배 드리고 나서 애찬하면서 밥을 먹는 거잖아요. 오늘 제가 애찬한다고 오늘 여기 누구죠? 삼계탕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어제 준비하지 말고 오늘 아침에 준비하라고 그래서 내가 오늘 아침에 준비를 했거든요. 딱 사갖고 오고 다 사갖고 집어넣는 거예요. 그래서 아, 지난번에 전복 사업에 진짜 우리 사람이 전복까지 다 사가지고 와가지고 얼마나 기대하는지 몰라요. 제가 오늘도 예배 드리면서 예배 끝나고 나서 전복 먹을 것, 전복도 생맥주 먹을 거 생각하면서 지난번에 아주 까닥까닥하게 했는데 이번에 좀 더 풍성하게 오늘 여기서 충분히 먹고 남는 역사예요. 여러분 떡을 떼기는 거예요. 우리 요한의 요셉이 영진이 이렇게 와서 그 중고등부 때 만나고 해서 멀리치는 볼링장 가고 그다음에 우리 또 미국 가고 뭐 이렇게 했는데 그 먹는 게 얼마나 중요해요. 여러분 그 추억이라는 게 이럴 만한 거예요. 떡을 떼는. 여러분 떡을 많이 떼며 나가시기를 귀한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반지사도 오늘 나오고 그러더라고요. 어, 목사님 언제 갚아주실 거예요? 그러더라고요. 때가 되면 되면. 그것도 중요한 건 제 주머니 사정이 있어야 되지. 떡을 떼. 여러분 떡을 떼. 여러분 떡을 뗄 때 위로를 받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오늘 유두고라는 사람은요, 다른 사람들 예배 시간에 떨어져서 사람이 죽었는데 그것이 다시 살아나는 놀란, 그러니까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는 놀란 역사가 일어났기 때문에 거기에 있는 사람들이 적지 않는 위로를 받는 삶이 되었다는 것을 기억하며 나가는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격려하고 칭찬하는 게 중요해요. 화학을 전공한 한 학생이 중간고사 시험 문제를 봤어요. 시험 문제가 뭐냐면 석탄으로 알코올을 얻는 방법을 쓰시오. 뭐 잘 모르니까 과학적으로 석탄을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알코올을 만들어내는 거를 이렇게 해야 되는데 뭐 무슨 기, 뭐 이렇게 기호라는 것들을 이렇게 해야 되지만 어떤 청년이 이렇게 하는 거야. 석탄을 갖다가 어, 알코올을 만들어내는 거를 생각이 잘 안 나는 거예요. 그래갖고 생각하다 생각하다 딱 나온 게 뭐냐면 석탄을 팔아가지고 알코올을 산다. 이렇게 답을 써놨어요. 그러니까 자기는 좀, 조금 잘 못할 거라 생각하고 그러는데 그 교수님 하시는 말씀이 너는 이 석탄을 가지고 알코올을 만드는 이, 이거를 가장 쉽게 얘기를 해줘서 사실 그것이 석탄을 팔아서 알코올을 산다. 높은 점수를 줘요. 뭐 별것도 아니고 잠깐 예화가 좀 안, 조금 약하긴 하지만 이 얘기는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자꾸 뭐가 다 조금만 잘못해도 자꾸 비난해. 그따 그것도 못하냐, 그것도 못하냐, 네가 그것 때문에 못 만난 거야, 내가 생고생한다고 그래. 내가 너 어떻게 했냐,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여러분 절대로 교회에서는 그러면 안 돼요.
교회는요, 와서 예배 드리는 것만도 감사해야 돼요. 같이 같이 먹어도 너무 감사하죠. 하자 칭찬하고 격려하면서 위로를, 아까도 그랬잖아요. 누군가 이렇게 밥 사주는 사람이 있으면 힘을 얻을 때가 있다니까요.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사는 그 놀라운 역사가 또 내 생명이 너에게 있다는 그 말씀이에요. 그래서 위로를 받는 놀라운 역사 일어나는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나요? 요한복음, 아니 마태복음 오 장 사 절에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니. 정말 여러분 애통하는 일이 많이 있으시기 바랍니다. 교회에 많이 와서 우세요. 힘들고 어렵고 고달프면 많이 우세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니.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니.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위로를 받을 것이니. 그리고 우리의 환난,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아, 모든 환난, 여러분 힘들고 어려웠을 때 하나님 앞에 매달려 기도하는 거예요. 찬송하는 거예요. 감사하는 거예요. 눈물을 흘리고요. 위로를 주시는 놀라운 역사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이사야 사십 장에도 그래, 이 백성들 힘들고 어렵고 고달픈 자를 사십 장 일 절에 보면 내 백성을 위로하라. 오늘도 역시도 나와서 예배드리고 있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위로가 차고 넘치는 놀라운 역사 일어나는 귀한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피곤한 인생, 지친 인생, 뭐 허전한 인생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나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이 고백이요 귀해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나는 세상의 빛입니다. 나는 세상의, 여러분 절대로 여러분, 내가 비록 교회가 작지만 여러분은 이 차, 믿음이라든지 생각이라든지 결코 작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세상의 빛이고 세상의 소금이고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 죽은 자를 살리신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에요.
아멘.
당당하게 멋지게 살아가는 귀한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부활을 믿고 나가는 것, 죽은 자를 살리신 하나님, 오늘도 참된 예배 속에 위로가 있고 참된 기쁨과 참된 소망이 넘치는 놀라운 역사 일어나는 삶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네.
그러세요. 우리 말씀의 결론, 졸더라도 예배 자리에 있으십시오.
아멘.
졸더라도 예배 자리에 있으십시오. 피곤한다 할지라도 예배 자리에 있으십시오. 그 예배 자리에 생명이 있습니다. 그 예배 자리에 위로가 있습니다.
아멘.
예배 자리에 소망이 넘쳐나요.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권세가 차고 넘치는 놀라운 역사 일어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합니다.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승리교회에 임하게 하셔서 참된 소망, 참된 기쁨, 참된 위로를 얻는 삶이 되도록.